안녕하십니까. 척추팔팔티비의 이경석입니다. 오늘 또 주제는요, 병원마다 다 정상이라는데 나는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프냐. 난 정말 너무너무 힘든데 MRI도 찍고 다 찍어봤는데 다 운동하세요, 정상입니다, 디스크 아닙니다. 근데 너무 아프다는 거죠. 그런 통증 중에 상당 부분은 근육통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파셋 증후군입니다. 파셋 증후군. 우리나라 말로는 척추 후관절 증후군, Facet 신드롬, 파셋 증후군. 처음 들어봤죠? 예. 아주 유명한 병인데 허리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서 병원 가가지고 MRI까지 찍었어. 깨끗해요. 디스크도 없어. 그러면 왜 파셋 증후군이라는 것이 이렇게 아픈 건지를 설명드릴게요. 짠, 보시면은 여러분 이 척추뼈입니다. 보이시죠? 요거 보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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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두 개의 뼈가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딱 만나는 모양으로 이거 보이죠? 요거, 요거. 이게 관절이에요, 관절. 척추 뒤에 있는 관절. 그래서 척추 후관절이라고 해요. 척추 후관절. 영어로 facet, facet, F A C T, facet. 그래서 facet joint, 후관절이라고 하는 거죠. 후관절이 어떻게 양쪽에 두 개씩 있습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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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예? 자, 모든 척추는 목뼈부터 허리뼈까지 전부 다 뒤에는 이 후관절이 있습니다. Facet joint. 자, 이 관절은요, 아주 강한 캡슐로 꽉 쌓여 있어요. 관절낭이죠. 이 캡슐, 인대로 꽉 쌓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센, 센 힘의 인대로 꽉 쌓여 있어요. 조인트가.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굉장히 강한 그 인대와 조인트, 뭐야, 캡슐로 꽉 쌓여 있거든요. 움직일까? 안 움직일까? 움직여. 약간 움직여. 약간 움직여. 언제? 여러분이 허리를 숙일 때, 허리를 제낄 때 얼만큼 움직이냐? 많이 움직이지 않지. 많이 움직이 못, 못 움직여요. 이게, 이게 감싸고 있으니까. 해볼게요. 아마 허리를 숙일 때 한 요만큼? 까딱 요만큼? 진짜? 요만큼? 근데 내가 허리를 어떻게 숙이냐고. 자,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 위에도 움직이고, 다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합치면 많이 숙여지겠죠. 제가 젠가를 준비했습니다. 젠가를 이용해서 얘를 한번 돌려볼게요. 보세요. 자, 요거를 살짝만 돌렸어. 그 다음 얘도 살짝 돌렸어. 얘도 살짝 돌렸어. 얘도 돌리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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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각각의 젠가는 움직임이 별로 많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다 합치면 어떻게 됐어요? 합치니까는 한 바퀴 돌고 있어, 지금. 이게 척추의 비밀이에요. 응? 척추 후관절은 움직임이 숙일 때 제낄 때 굉장히 미미하지만 척추뼈는 허리뼈 다섯 개, 흉추 열두 개, 목뼈가 여기 있거든요. 합치면은 여러분이 숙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파셋 조인트, 후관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이 이 조인트, 후관절이 막 움직인다. 막 움직이면은 아, 쉽게 허리를 숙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움직이면은 여러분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움직이는 순간 여러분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근육 다 망가지지. 근육 다 망가지지. 뼈는 또 다 망가지지. 살 수가 없어요. 아주 최소한도로만 움직이게 돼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런데 어느 날 여러분이 허리를 다친 거야. 뭐 넘어져가 삐끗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너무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잘못 쓴 거지. 뭐 허리를 지나치게 숙인다거나, 뭐 너무, 응? 안 좋은 자세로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몸도 뻣뻣하신 분들이 뭐 요가한다고 막 허리를 막 비튼다고 했을 때 후관절을 감싸고 있는 이 인대가 찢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facet joint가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과해집니다. 그때부터. 요만큼 움직여야 되는데 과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쪽이 막 왔다 갔다 움직이기 시작하면서부터 관절염이 와요. 관절염. 무릎만 관절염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관절염이 옵니다. 그런데 이 facet joint, 후관절에는 감각신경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의 통증을 느끼는 감각신경이 여기 많이 몰려 있어. 그러면은 움직이면서 염증이 생기면서 감각신경을 막 염증세포가 자극을 해. 엄청 아프죠. 그래서 막 엄청 아픈데 MRI 찍으면은 정상이지. 왜? 디스크가 아니니까. 이 facet joint는요, MRI에서 안 보입니다. 여러분. 움직이는 거 안 보입니다. 그러면은 MRI에서 안 잡히면 어떡하냐? 그러면은 엑스레이 dynamic view가 있어요. 엑스레이 dynamic view. 뭐냐면은 허리를 대개는 앞에서 찍고 옆에 찍잖아요. 찍을 때 허리를 앞으로 숙이기도 숙여서 찍고 뒤로 제껴 찍어요. 그때 허리뼈가 움직이는 게 보여. 이렇게 허리를 숙이니까 뼈가 요만큼 움직이는데 허리 숙이기가 이렇게 움직여. 보여. 이거를 dynamic view라고 그래요. Dynamic view. 그래서 찍어서 진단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다. 그 아픈 부위를 누르면 되게 아파요. 그 압통점이 있어요. 디스크는 별로 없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되게 어렵지 않게 척추 전공한 의사들은 진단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통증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허리를 숙일 때보다 제낄 때 아파요. 자, 디스크 반대예요. 디스크는 숙일 때 아파요. 파셋 증후군은 허리를 제낄 때 더 아프다. 첫 번째. 두 번째, 아침에 눈 뜨고 딱 일어나면 아파요. 그런데 일단 활동을 시작하면 어, 괜찮아져. 그리고 저녁에 집에 와서 잘 때 또 아파. 이게 특징이야. 디스크 반대예요. 활동을 하면 할수록 더 아파, 디스크는. 예. 세 번째, 누우면은 막 배겨서 더 아파서 막 움직여야 돼. 막 누우면은 막 더 아파. 디스크 누우면 좀 편해요. 근데 얘는 누우면 더 아파가지고 막 움직이는데 움직일 때마다 더 아파. 왜? 움직일 때마다 이 조인트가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러분 뒤틀는데 막 움직여. 더 아파. 그 다음에 허리만 아픈 거 아니라 심하실 경우에는 허리 아프다가 엉치 있죠? 엉덩이. 엉덩이하고 허벅지까지 어떻게 아플 수 있는데 무릎 밑으로는 안 아파요. 디스크는 방사통 있죠? 여러분 허벅지, 종아리, 발바닥까지 쭉 가지는 방사통이 있는데 파셋 증후군은 무릎 밑으로 잘 안 내려간다는 특징이지. 엉치만 아프다거나 허벅지까지는 아플 수 있고 아니면 허리만 아프든지 그 특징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특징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께서 제가 말씀드린 특징의 통증을 가지고 계시고 병원에 갔는데 MRI 정상이다, 그냥 물리치료만 해주시고 그냥 뭐 뭐 뭐 쉬어라 하는데 너무 아프다, 그럴 경우에는 파셋 증후군을 의심하셔야 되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치료 뭐냐? 첫 번째, 움직이는 관절로 인해 생긴 염증이잖아요. 이쪽 조인트, 관절에 치료하는 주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신경주사가 좀 달라요. 요쪽에다 주사를 맞아가지고 관절 염증을 감소시켜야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움직이는 이 후관절 잡아줘야 됩니다. 특수한 운동을 배우셔가지고 교육을 받고 집중적으로 훈련하셔가지고 이쪽 부분에 있는 인대와 근육을 강화시키면 잡힙니다. 나이가 드시면 드실수록 안 잡히고요. 젊으면 젊을수록 훨씬 쉽게 잡히기 때문에 이유를 알 수 없는 통증 중에 젊으신 분이 있다면 빨리 병원 가셔야 돼요. 그러면은 비교적 쉽게 이 파셋 증후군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네.